반갑습니다, 여러분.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하실 지문은요, 챕터 투의 두 번째 지문인 Special Clothing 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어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따라서 읽어보세요. Clothing, clothing, clothing 하면요, 옷, 의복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Long, long, long은요, 길이가 긴, 길게, 길이가 뭐뭐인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Tight, tight, tight는요, 꽉 끼는, 꽉 조이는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Mean, mean, 우리 mean 하면 의미하다, 뭐뭐라는 의미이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는 표현이고요. 과거는 meant, meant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Wear, wear, wear는요, 어떤 것을 입고 있다, 옷 같은 걸 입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쓰이고요. 과거는 wore, wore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다음 단어로 uniform, uniform. 우리 유니폼 하면 제복이나 군복을 뜻하는 거고요. School uniform, school이라는 말이 앞에 붙으면 교복을 뜻하기도 합니다. School uniform. 그러면 다른 단어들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본문 아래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 단어부터 같이 볼게요. 삼십육 페이지고요. Traditional, traditional. Traditional 하면요, 전통적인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Tradition 하면은 전통이라는 뜻이 있어서요. Traditional 하면 전통적인. Other, other. Other이라는 단어는요, 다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었고요. Country, country. Country는 나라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Woman, woman. Woman은 여자라는 뜻이죠. 복수로 우리는 여러 개를 표현할 때 womens가 아니라 women, women 이렇게 여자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Vietnam, Vietnam. Vietnam은요, 베트남을 영어로 표기한 게 Vietnam이라고 읽어주면 되고요. Dress, dress. Dress는 원피스나 드레스를 칭하는 표현입니다. Special, special. Special은 특별한이라는 뜻이었죠. Event, event. Event는 행사, 어떤 사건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Like, like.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렇죠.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인다 그랬었죠. Wedding, wedding. Wedding은 결혼을 뜻하는 표현이죠. 결혼식. Town, town. Town은 도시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As, as. As는요, 뭐뭐로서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For example, for example, for example 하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 표현이에요.
India, India. India는 인도를 표현해 줄 수 있는 단어고요. Usually, usually. Usually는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는 표현이에요. To, to. To는 뭐뭐까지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Meter, meter. Meter 하면요, 미터를 뜻하는 표현이죠. Wrap A around B. A를 B에 두르다라는 표현으로 wrap A around B라는 표현을 씁니다. Wrap이 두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Around가 뭐뭐의 주변이라는 뜻이라서 합쳐서 wrap A around B, A를 B에다가 두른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본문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Special Clothing, 특별한 의복이라는 뜻을 가진 제목이었고요. 본문 한번 같이 볼까요? Hanbok is traditional Korean clothing. Clothing은 아까 어떤 뜻이었죠? 그렇죠. 의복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라고 했어요. 한복은요, 무엇이래요? 입니다. 전통적인 한국의 의상입니다. 맞죠? Many other countries, 다른 많은 나라들이요. 무엇을 한대요? Have, 가지고 있대요. Traditional clothing too. 전통적인 의복을, 의상을 too. Too는 어떤 뜻이었냐면 뭐뭐도 또한이란 뜻이었어요. 다른 나라들도 또한 전통적인 의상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로 어떤 의상이 나오냐면요. Ao dai is women's clothing in Vietnam. 아오자이라는 의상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각주 아래 한번 보시면요. 여기에 보시면 아오자이라는 의상이 나와요. 베트남에서 입는 여성의 전통 의상 중에 아오자이라는 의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아오자이는 어떤 것이래요? Women's clothing. 여자들의 의복이래요. In Vietnam. 베트남에서 입는 여자들의 의복입니다. It's long. 그것은 어떻대요? Long. 길이가 그렇죠. 길어요. 길이가 길어요. And tight. 타이트하대요. 꽉 조인대요. 몸에 맞게 꽉 조이나 봐요. 꽉 끼는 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꽉 조이는 dress. 원피스 형태의 의상인가 봐요. 아오자이는 길고 꽉 조이는 원피스예요. Ao dai means, 아오자이는 의미합니다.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요. 의미가 뭐뭐다 라는 뜻이죠. Long shirt, 긴 셔츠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아오자이라는 말 자체가 긴 셔츠라는 뜻인가 봐요. Women wear it with long pants. 여자들은요, wear 한대요. Wear는 그렇죠. 입다란 뜻이었어요. 여자들은 입어요. It, 그것을요. 아오자이를 입어요. With long pants. 무엇과 함께요? 긴 바지와 함께 그것을 입는데요. They wear ao dais.
At special event. 그들은요, 여자들은요, 입어요. 무엇을요? 아오자이들을 어디서 입냐면 at special events, 특별한 행사에서 아오자이를 입는데요. Like라는 단어는요, 뜻이 뭐뭐 같이, 뭐뭐처럼이란 뜻으로 쌤이 쓰인다 그랬어요. 좋아하다 말고도. 즉, 그들은 아오자이를 특별한 행사에서 입는데요. 어떤 것과 같은 행사요? Like weddings, 결혼식들과 같은 특별한 행사에서 아오자이를 입나 봐요. But in some towns, 하지만 몇몇 도시에서는요, 어떤 마을에서는요, girls, 여자아이들이요, wear, 입습니다. Them, 그것들을, 아오자이들을 입습니다. As, as라는 표현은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뭐뭐로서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무엇으로서 아오자이들을 입는데요? As their school uniform. 유니폼은 그렇죠. 제복이란 뜻이었는데 school uniform 합쳐서 우리 교복이란 뜻으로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어떤 마을에서는요, 어떤 도시에서는요, 여자들이 아오자이를 그들의 학교 교복으로서 입는데요. In some countries, 그리고요, 어떤 몇몇 나라에서는요, people wear blank every day. 사람들이 blank를 맨날 맨날 입는데요. 선생님이 이전 내용에서 한복과 아오자이를 설명을 했었는데요. 사람들이 이것을 매일매일 입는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지금 공통점으로 어떤 걸 찾을 수 있냐면 전부 다 전통 의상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빈칸의 내용은 아마 전통 의상이라는 표현이 들어갈 것 같은데 뒤에 내용도 한번 마저 같이 읽어볼게요. 사람들은 전통 의상을 매일매일 입습니다. 내용 맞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Many women in India. 인도에서의 많은 여성들은요. Wear a sari. 사리라는 것을 입는데요. 사리는요, 아래에 보시면 인도 여성이 입는 의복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인도에서 많은 여자들은 사리라는 것을 예시로 입는데요. It's usually four to eight meters long. 그것은요, 입니다. It는요, 우리 it is의 줄임말이니까 그것은 입니다. Usually, 보통 사에서 팔까지, 즉 사에서 팔 정도까지의 meters, 미터의 long, 길이라고 하네요. long은 우리가 긴이란 뜻이었었죠. 길이가 뭐뭐인. 그래서 그들이 입는 사리는 보통 사에서 팔 미터 정도의 길이입니다. Women wrap it around their bodies. 여자들은요, wrap, 두릅니다. It, 그것을, 즉 사리를 둘러요. 어디에다가요? Around their bodies. 그들의 몸 주변에다가요. 다시 말해서 쌤이 아까 배웠던 표현인 wrap a Around B라는 표현을 정리해 볼게요. A를 B에 두르다라는 표현이라고 설명을 했었는데요. 즉 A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네요. 즉 사리를요, 무엇에다가요? 그들의 몸에다가 두른다라는 표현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자들이 사리를 몸에다가, 자기들 몸 주변에다가 두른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선생님이 한 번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읽고 한 문장씩 해석을 해볼게요. 위로 올라가 볼까요? 한복 is traditional Korean clothing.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입니다. Many other countries have traditional clothing too. 많은 다른 나라들은 또한 전통 의상들을 가지고 있어요. Ao dai is women's clothing in Vietnam. 아오자이는 베트남에서 여자들의 의상이에요. It's a long and tight dress. 그것은 길고 꽉 조이는 드레스입니다. Ao dai means long shirt. 아오자이는 긴 셔츠를 의미합니다. Women wear it with long pants. 여자들은 그것을 긴 바지와 함께 입습니다. They wear ao dais at special events like weddings. 그들은 아오자이들을 결혼과 같이 특별한 행사들에 입습니다. But in some towns, girls wear them. 하지만 어떤 마을에서는요, 몇몇 마을에서는요, 여자들이 그것들을 입습니다. As their school uniform. 그들의 학교 교복으로. In some countries, people wear blank every day. 몇몇 나라들에서는요, 사람들이 blank를 매일매일 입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많은 여자들이 many women in India, 인도에 있는 많은 여자들이 wear a sari, 사리를 입습니다. It's usually four to eight meters long. 그것은 보통 사에서 팔 미터 길이입니다. Women wrap it around their bodies. 여자들은 그것을 그들의 몸에다가 두릅니다. 되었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내용 이해를 조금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check up 파트로 넘어가서 문제 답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일 번부터 같이 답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로 이 글은 무엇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었나요? 정답으로는요. 그렇죠. 세계의 전통 의상, traditional clothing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베트남 의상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 수 없었고요. 한국이 한복을 언제 입는지도 우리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두 번째, 아오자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첫 번째, 여성복이다. 맞죠? 여자의 전통 의상이라 그랬었고요. 긴 바지이다. 아닙니다. 긴 바지와 함께 입는 긴 셔츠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고요. 교복으로 입기도 한다. 맞죠? 어떤 도시에서는 교복으로 아오자이를 입기도 한다고 했었습니다. 세 번째로 글의 내용과 맞는 것은 O, 틀린 것은 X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아오자이는 길고 꽉 조이는 게 특징이다. 맞죠? 특징으로 길고 꽉 조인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사리는 몸에 두르는 것이다. 맞습니다. 인도의 여성들이 몸에다가 둘러서 입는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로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골라주세요. 일 번 학교 교복 school uniform, 이 번 women's clothing 여자들의 의상, 세 번째 traditional clothing 전통 의상. 어떤 게 가장 잘 어울릴까요? A로 같이 돌아가 볼까요? A는요, 이쪽에 보시면 보실 수 있는데요. 몇몇 나라들에서는요, 사람들은 이것을 매일매일 입습니다. 즉, 전통 의상을 매일매일 입는다는 말이 제일 잘 어울리겠죠. 여자들의 옷을 매일 입는다. 교복을 매일 입는다. 자, 다 지문 내용과 살짝 어울리지 않는 내용이 되겠죠. 다섯 번째로 글에 등장하는 단어로 빈칸도 한번 채워볼게요. Many countries have traditional blank. 많은 나라들은 전통적인 blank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그렇죠. 의상, 의복을 가지고 있어요. And people wear it. 그리고 사람들은 그 의복을 입습니다. At blank events. 어떤 행사들이나 또는 매일매일 그것을 입는다 그랬습니다. 정답으로 그렇죠. 특별한 행사에서나 매일매일 그것을 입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답으로 특별한과 의복을 영어로 바꿔서 빈칸을 채워주면 되겠죠. 첫 번째, 의상, 의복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 뭐였죠? 그렇죠. clothing이란 단어 우리 오늘 같이 외웠고요. 두 번째, 특별한이라는 단어는요. 그렇죠. special이라는 표현으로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빌더 파트로 넘어가셔서 다른 내용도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글을 읽고 빈칸에 보기에 있는 단어를 채우면 되는 건데요. 비엔남 그리고 India 두 나라의 전통 의상 특징들을 정리하는 것 같아요. 왼쪽부터 쌤이 한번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 traditional clothing for women. 여자들을 위한 전통 의상. 베트남에서는 어떤 의상이었죠? 그렇죠. 아오자이였었고요. India. 인도에서는요. 사리, 사리라는 의상을 입었습니다. 두 번째, what does it look like? 우리 look like라는 표현 한번 정리해 볼게요. look이 뭐뭐 해 보인다라는 뜻이어서요. look like도 비슷한 표현이에요. 어떠어떠 해 보이다. 뭐뭐처럼 보인다라는 뜻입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즉, 그 전통 의상은 무엇과 같이 생겼어? 뭐같이 보여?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베트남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생겼냐면 long and blank dress래요. 길고 어떤 드레스라고 그랬죠? 그렇죠. 꽉 끼는 드레스라서 tight라는 표현을 정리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인도의 사리는요. 사에서 팔 미터의 그렇죠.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으로는 long을 적어줄 수 있겠네요. 세 번째, how do women wear it?
여자들이 그것을 어떻게 입습니까? 어떤 방식으로 입어요? 첫 번째, 베트남에서는요, women wear it with long blank. 사람들이 아오자이를 무엇과 같이 입는다 그랬죠? 그렇죠. 긴 바지와 같이 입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long pants가 되겠고요. 그 다음 인도에서는요, women blank it. 여자들이 blank 한대요. 그것을. Around their bodies. 그들의 몸 주위에다가 사리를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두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답으로는 wrap이라는 표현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when do women wear it? 여자들이 그것을 언제 입어요? when은 우리 언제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그것을 언제 입나요? Women wear it at special event. 여자들은 그것을 특별한 행사에서 입고요. Or 또는 as their school uniform. 그들이 그것을 교복으로 입는다고 베트남에서 입는다고 했었습니다. India. 인도에서는 사리를 언제 입는다 그랬죠? Women wear it blank day. 언제 입는다고요? 그렇죠. 매일매일 입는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으로는 every라는 표현을 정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과 summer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빈칸에 단어 한번 같이 넣어 볼게요. Traditional clothing is different. 전통 의상은요, 다릅니다. 다양합니다. In every country. 모든 나라에서요. 한복 is traditional Korean blank. 한복은 전통적인 한국의 땡땡땡입니다. 어떤 단어가 제일 잘 어울리나요? 그렇죠. 전통 의상입니다. Clothing이란 단어를 채울 수 있겠죠. 두 번째로 Ao Dai is women's clothing in Vietnam. 아오자이는 베트남에서 여자의 의복입니다. It's a blank and tight dress. 그것은요, blank하고 꽉 조이는 드레스래요. 아까 어떤 드레스였죠? 그렇죠. 길고 꽉 조이는 드레스였으니까 정답으로는 long이라는 표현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and women wear it. 그리고 여자들은 그것을 입습니다. 아오자이를 어떻게 입는다 그랬죠? 무엇과 같이 입는다 그랬냐면요, long pants와 같이 함께 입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답으로는 with라는 표현을 채워줄 수 있겠죠. In India, 인도에서는요, many blank, 많은 blank, 땡땡땡이 wear a sari, 많은 땡땡땡이 사리를 입는데요. 마찬가지로 누가 입는다 그랬죠? 그렇죠. 여자들이 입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정답으로는 women을 채워줄 수 있겠네요. It's very long. 그것은 매우 길고요. And women wrap it. 그리고 여자들은 그것을 둘러, 둘러요. 어디에다가요? Around their bodies. 그렇죠. 몸들에다가 두른다고 해야 되니까 정답으로는 bodies라는 표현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단어도 잘 외우셨는지 체크해 보기 위해서 마지막 lookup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그림부터 같이 볼까요? 지금 소년이 옷을, 그렇죠, 입고 있네요. 그래서 정답으로는 wear, 입다라는 표현을 가진 wear를 골라줄 수 있고요. 두 번째, 지금 꽉 청바지가 끼어서 바지가 잘 안 잠겨요. 그래서 정답은 tight, 꽉 조이는, 꽉 끼는 이라는 표현을 골라줄 수 있겠죠. 세 번째로 지금 여자아이와 남자아이 둘 다 학교의 school uniform, 그렇죠, 교복을 입고 있네요. B파트도 같이 풀어볼까요? 주어진 단어와 우리말 뜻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traditional. traditional. 이 단어 어떤 뜻을 가진 단어였나요? 그렇죠. 전통적인이란 뜻이었고요. special, special. special이란 단어는요, 특별한이란 뜻이었습니다. clothing, clothing. clothing은요, 그렇죠. 옷, 의복이란 뜻이었고요. long, long, long은 길이가 긴이란 뜻이었습니다. 그러면 C 파트로 넘어오셔서 해석에 맞게 빈칸에 단어 한번 골라서 넣어볼게요. 첫 번째, 내 여동생은 교복을 입는다. My sister blank a school uniform. School uniform이 우리 교복이라고 우리 오늘 외웠으니까 어떤 단어가 빠졌나요? 그렇죠. 입는다라는 표현이 빠졌네요. wear이라는 표현을 써주고요. 우리 문장의 주인에 맞게 한 명이고 삼 인칭이어서요. wears까지 완성시켜주면 되겠죠. 두 번째, 빨간 신호등은 정지를 의미한다. A red traffic light. Traffic light 뜻 한번 써볼게요. Traffic light는요, 신호등이란 뜻이에요. 신호등. 그래서 빨간색 신호등은 blank 한데요. Stop, 정지라는 것을 의미한다. 의미하다는 단어가 빠져 있으니까 정답으로는 means로 채워주면 되겠죠. 세 번째, 이 청바지는 너무 꽉 조이네요. These jeans, 이 청바지는요, are입니다. Too, 너무 blank, 어떻다고요? 꽉 조이는 이라는 표현이 빠져 있으니까 정답으로는 그렇죠, tight라는 표현을 정리하면 되겠죠. 그럼 오늘 여러분 공부하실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공부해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